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263장, 찬송가 263장 이 세상 험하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의 예수 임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 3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아모스 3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아모스 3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이 새벽 말씀을 묵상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영의 양식을 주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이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인 아모스 3장은요, 우리가 종종 잊거나 놓치기 쉬운 하나님의 사랑과 심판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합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 사랑과 심판은 정말 양립할 수 없는 것일까요? 이 의문은요, 우리가 신앙의 여정 속에서 여러 번 부딪히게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 인간들은요, 사랑은요, 참 쉽게 수용합니다. 그러나 심판에 대해서는요, 본능적으로 거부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가 올 한 해 이 새벽 시간을 통하여서요, 다양한 성경들을 읽어왔는데요, 특별히 예레미야, 또 예레미야 애가, 또 가장 가깝게는 호세아서와 같은 우리가 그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심판이 사실은 서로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깊은 관계 속에 있음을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물론 지적인 깨달음과 감정적, 정서적 동의는 조금 다른 의미이긴 하지만 어찌 되었건 하나님의 심판이 그의 사랑에서 비롯된다라는 것을요, 우리는 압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 진리를 더욱 깊이 깨닫고 이 사랑의 하나님께 회개와 순종으로 응답하는 삶을 결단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으로 시작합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딱 떠오르는 사건은 출애굽 사건입니다. 애굽의 압제 아래 신음하며 고통받던 이스라엘을요, 하나님께서요 사랑으로 구원하셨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민족 해방의 사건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사랑의 역사적인 선언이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라는 것을요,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은요, 출애굽에서 처음 나타났던 것은 아닙니다. 더 깊은, 더 원초적인 구원의 이야기는 창세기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을 때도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기로 결정하여 선악과를 따먹고 영원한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손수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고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자 후손을 통한 구원까지도 약속해 주시며 그의 사랑을 또 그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사랑은요, 끝이 없고 조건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가 늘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며 죄를 지을 때마다 다시 손을 내밀어 일으켜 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2절 상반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한층 더 강조하는데요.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라고 말합니다. 두 가지 집중해서 볼 건데요. 먼저 알았나니입니다. 여기서 알았다라는 것은요, 단순히 지식의 차원을 넘습니다. 내가 너를 안다, 네 이름을 안다의 그 차원을 넘어갑니다. 더 깊고 친밀한 관계를 의미해요. 하나님은 수많은 민족 중에서 이스라엘을 특별히 선택하시고 사랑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관계하셨죠. 마치 부모가 수많은 아이들 중에서요, 그 자녀에게 품는 사랑과 동일한 그 각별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안다라고 말할 때 그저 이름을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잖아요. 우리 자녀가 뭐를 좋아하는지, 또 그의 인생 가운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다 알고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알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앞에 중요하게 보고 싶은 것은요, 너희만을이라는 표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을 겪을 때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민족들만 나온 게 아닙니다. 그들과 함께요, 다른 여러 민족들이 함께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좀 이스라엘의 덕을 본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민족들이 이스라엘과 같이 출애굽을 했는데 그 중에서요, 하나님은 너희만을 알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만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을 이제 읽으면서 마음에 참 감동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아시냐면요, 수많은 민족 중에 하나가 아닌 거예요. 너희만을 알았다라고 표현하시는 거죠. 한 가지 개인적인 예화를 한번 나누고 싶어요. 제가 이전에 사역했던 사역 중에 한 가지 사역이 뭐였냐면, 매주 월요일마다 이제 교회 장로님, 권사님 부부가 하시는 어린이집에 가서 이제 설교를 하고 예배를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꽤 규모가 컸던 어린이집이어서요, 한 강당에 아이들이 모이면 한 100명에서 200명 정도 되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올망졸망한 어린이들이 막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제 막 각 반 선생님들하고 올라옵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막 떠들고 막 신나서 뛰어다니고 하니까요. 거기다가 이제 저희 교회를 다녔던 아이들은 또 자기 목사님 왔다고 막 와서 이제 막 붙잡고 인사하고 이러면 정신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수백 명의 아이들이 막 떠들고 인사하고 막 그러던 와중에도요, 저쪽 문 끝에서요, 한 여자아이가 이렇게 걸어오면 제 시선이 쫙 집중이 됩니다. 그게 누구냐면 제 딸이에요. 제 딸이 <laughs> 들어오면은요, 수백 명의 아이들이 아무리 소란스러워도요, 그 아이에게 쫙 집중이 되는 거예요. 포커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 딸 아이가 아빠가 있는 걸 보고서 이렇게 눈웃음을 살짝 지으면서 이렇게 수줍게 손을 이렇게 흔들면은 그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와, 모든 상황이 시끄럽지도 않고 아주 고요하고 그렇게 집중되는 거.
그게 하나님이요, 우리를 바라보시는 시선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우리를요, 그 마음과 그 상태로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이러한 아주 깊은 사랑을 받았던 이스라엘, 그리고 그 사랑을 실제로 받고 있는 우리에게요, 하나님을 배신하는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2절 후반부에요, 충격적인 선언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2절 후반부를 한번 보시겠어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내가 너희만을 알았는데, 내가 너희만을 그렇게 사랑했는데 너희가 배신하고 나에게서 떠났기 때문에 너희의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신 이스라엘에게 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온전하고 완전한 사랑을 배신했기 때문이에요. 사랑은요, 관계를 전제로 합니다. 관계 속에서 사랑이 깨질 때 그 배신의 무게는요, 심판의 무게를 다시 가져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아모스가 활동하던 시절 이스라엘은요, 풍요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풍요 속에서 하나님을 배신했어요. 여로보암 2세 시기의 북이스라엘은요, 굉장한 번영을 누렸습니다. 그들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번영이었던 것 같아요. 경제는 활발했고요, 부유한 삶을 즐겼습니다. 영토는요, 가장 넓었습니다. 그러나 그 풍요는요, 일부 사람들에게만 돌아갔습니다. 가난한 자들은요, 착취당하고 억압받았습니다. 풍요로운 삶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외면하고요, 우상만을 섬겼어요. 자신들의 삶의 방식을 정당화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는 드리지만 그들의 마음은요, 하나님께 있지 않았다는 거죠. 그들의 삶은 겉으로 보기에는요, 축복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하나님을 철저히 배반한 모습이 있었던 거죠. 그들에게 회개를 아무리 외쳐도 지금 나의 상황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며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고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은 그 배신에 대한 정당한 결과라고 아모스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을요, 3장 3절부터 8절까지 일상적인 인과관계를 통하여서 이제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심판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라는 거죠. 두 사람이 함께 걷는 이유는 함께 만났기 때문에 걷는 것 당연한 거 아니냐? 사자가 부르짖는 이유는 먹이를 잡았기 때문이 아니냐? 덫이 튀는 이유는 거기에 뭔가 걸렸기 때문에 튀는 게 아니냐? 그렇다면 너희에게 심판이 가는 이유는 뭐냐? 너희에게 분명히 뭔가 잘못이 있지 않겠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담에서부터 시작해서 인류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끊임없이 배신하고 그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아모스서를 묵상하기 전에 살펴본 호세아서에 나오는 고멜과 똑같죠. 여러분, 우리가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고멜을 향하여서 손가락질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호세아서를 다 읽고 나면은 무슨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 고멜이 이스라엘이 아니고 고멜이 아니고 나였구나, 내가 고멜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깨닫게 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그저 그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나는 배신자고 난 배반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하실 때 하나님, 그 심판이 부당합니다. 당신은 사랑의 하나님인데 어찌 우리에게 심판을 말씀하십니까? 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완벽하고 온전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배신한 우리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을 이렇게 배반했으니 보응하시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 그리고 나서 이후 3절부터 8절이 쭉 그런 질문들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6절의 마지막 질문을 듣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3절부터 나왔던 모든 질문들에 그렇지, 당연한 일이야, 그게 당연한 거야, 인과관계지 라고 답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6절 말씀을 듣는 순간엔 답할 수 없었겠죠. 앞에 질문들처럼 그럼요, 맞습니다, 심판하셔야죠 라고 말했겠습니까? 수긍할 수 없는 겁니다. 애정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과 같은 죄인이에요. 하나님의 완벽하고 온전한 사랑을 받았으나 그 하나님을 늘 배신하고 배반하죠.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응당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인데요. 이 부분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면서 아니야, 그래도 하나님이 그러시면 안 되지 <clears throat> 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저 그 심판을 그냥 달게 받으시겠습니까? 근데 그러기에는 그 심판은 우리에게 너무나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7절, 8절 말씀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7절은요, 6절에 이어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을 말씀하는데요. 이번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종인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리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비밀들이 선지자들에게 드러나면 예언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마치 사자가 부르짖으면 사람들이 두려워 떠는 것처럼 선지자들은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즉 이 말은 뭐냐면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향해 끊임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은 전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그 끊임없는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무턱대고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미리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경고하시고 그 경고를 통해 돌이킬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시는 거죠. 물론 그럼에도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때는 심판 외에는 답이 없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은요, 기다리시고 말씀하시고 또 기다리십니다. 이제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야 할 마땅한 반응은 무엇입니까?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아모스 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현실의 풍요로운 삶이요, 그들에겐 그저 축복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요, 동일한 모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풍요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여전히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돌이켜서 있는 우리 안의 죄악들을 회개해라, 돌이켜라, 이 말이요, 그냥 허공에 맴도는 메아리처럼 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뭐 그리 많은데? 내가 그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수많은 것들을 회개했는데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야? 라는 생각들을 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배신하고 늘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의 죄악들을 떠올리게 하시고 회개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심판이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요, 심판에서 끝나겠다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지켜보시면서 잘하나 못하나 보다가 못하면 때려야지, 못하면 심판해야지라고 기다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사랑의 눈으로 너희만을 바라보시면서 돌이키기 위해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런 의미로요, 여러분, 오늘이라는 시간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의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다시금 그 사랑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이 온전하기 때문이죠. 그 사랑은요, 심판을 하시는데 그 심판은 파멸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돌이키기 위한 초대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그 사랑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 사랑이 오늘 우리의 삶을 채울 거고요. 오늘 우리의 하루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반짝반짝 빛나게 되기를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새벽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이성 가운데 잘 정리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 깊숙한 곳에 심겨지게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답게 피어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편지요 향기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과 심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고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온전한 사랑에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오늘이라는 선물을 통해 우리의 삶의 죄된 모습들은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채우고 오늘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되 우리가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한 선한 방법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 가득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신랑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기도의 제목은요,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채우고 하나님의 은혜로 빛나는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오늘이라는 선물을 통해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게 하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금요기도의 자리에 성문의 성도들을 불러주시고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또 저희 교육관 건축과 도시개발 보상 협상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읽고 그 깨달은 말씀 가지고 하나님 앞에